양띠 선생님들, 착하다는 소리 많이 들으시죠? 그런데 그 말 뒤에 당신만 손해보고 계신 거 아세요? 남 도와주느라 정작 내 것은 챙기지 못하고 베풀어주느라 내 몫은 비어가고 이해해주느라 내 마음은 상하고, 이게 지금 양띠의 현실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이 그 흐름을 완전히 바꿔드릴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 양띠의 키워드는 선택입니다. 무엇을 선택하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선택하지 않느냐가 더 중요한 해입니다. 모든 걸 다 가질 수는 없습니다. 욕심을 버리고 진짜 중요한 것만 선택하세요. 백 명의 지인보다 한 명의 진짜 친구가 낫습니다. 열 가지 일을 대충 하는 것보다 한 가지 일을 제대로 하는 게 낫습니다. 많은 돈을 버는 것보다 건강하게 사는 게 낫습니다. 올해는 양띠에게는 육십 년 만에 찾아오는 대전환의 기운이 흐르고 있습니다. 음양오행으로 보면 올해는 병오년, 불의 기운이 강한 해입니다. 양띠는 본래 토의 기운을 가진 띠인데 불이 토를 생하는 상생의 해가 바로 올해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것들이 결실을 맺을 수 있는 타이밍이 왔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불의 기운이 너무 강하면 토가 말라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양띠에게 필요한 건 큰 욕심이 아니라 적절한 습기, 즉 쉼과 정리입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 양띠 구독자님들께 큰일은 없는데 자꾸 불안하고 열심히 사는데 손에 남는 게 없는 그런 느낌 드신 적 있으신가요? 그게 바로 신호입니다. 많은 분들이 운세를 볼 때 재물운부터 궁금해 하십니다. 돈이 들어올까, 복권은 당첨될까, 사업은 잘 될까 하지만 양띠의 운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양띠는 혼자서 폭발적으로 커지는 운이 아니라 사람을 통해 천천히 쌓이는 운입니다. 그래서 재물운을 보기 전에 먼저 사람을 정리해야 합니다.
지금 당신 주변을 한번 돌아보세요. 전화가 오면 기분이 좋은 사람이 몇 명이나 되십니까? 만나고 나면 에너지가 차오르는 사람은 또 몇 명입니까? 양띠의 가장 큰 문제는 사람을 가리지 못한다는 겁니다. 누가 부탁하면 못 이기는 척하면서도 결국 다 들어주고 손해를 보면서도 웃으면서 넘어가고 속으로는 화가 나는데 겉으로는 괜찮다고 합니다. 이런 모습이 미덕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주로 보면 이건 복을 새는 구멍입니다. 내가 베푼 만큼 돌아오는 게 아니라 내가 베푼 만큼 더 요구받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올해 초반부터 양띠 주변에 사람이 늘어나거나 연락이 잦아지거나 부탁이 많아졌다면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양띠의 기운이 데워지면서 사람들이 본능적으로 기대고 싶어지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풍수로 보면 양띠는 올해 남서쪽에서 귀인운이 들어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남서쪽에서 소인도 같이 들어온다는 겁니다. 귀인과 소인을 구분하지 못하면 복도 같이 빠져나갑니다. 그럼 어떻게 구분합니까? 간단합니다. 귀인은 말이 적고 행동이 빠릅니다. 당신이 힘들 때 조용히 옆에 있어주고 필요할 때 먼저 손을 내밀고 도와주고 나서도 은혜를 입힌다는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 반면 소인은 말이 많고 행동은 느립니다. 처음엔 친절한 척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왜 더 못하냐고 따지고 배려를 당연하게 여기고 문제가 생기면 책임을 미룹니다. 이런 사람과는 아무리 오래 알고 지냈어도 거리를 두셔야 합니다. 양띠분들께 지금 당장 실천하실 수 있는 첫 번째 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누군가가 부탁을 하면 바로 대답하지 마세요. 생각해보고 말씀드릴게요라는 문장 하나만 기억하십시오. 이 한 문장이 당신의 에너지를 지키는 방패가 됩니다. 즉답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인정머리 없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경계가 생기면 상대방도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경계는 이기심이 아니라 자기 보호입니다. 이제 재물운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양띠는 돈을 쫓아다니는 타입이 아닙니다. 환경이 맞아떨어질 때 사람을 통해 자연스럽게 돈이 붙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재물운은 늘 관계 정리 이후에 움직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양띠의 재물운은 크게 세 번의 파도로 옵니다. 첫 번째 파도는 음력 이월에서 사월 사이입니다. 이 시기에는 오래된 인연이나 끊어졌던 관계에서 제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사업 제안일 수도 있고, 일자리 소개일 수도 있고, 투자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조급하게 결정하지 않는 겁니다. 음양오행으로 보면 봄은 목의 기운이 강한 계절입니다. 목은 성장을 상징하지만 동시에 흔들림도 의미합니다. 이 시기의 제안은 겉으로는 좋아 보여도 내부를 뜯어보면 내가 더 떠안는 구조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봄에 들어오는 기회는 일단 천천히 살펴보시고 내 몫이 분명한지 계약서나 조건을 꼼꼼하게 확인하셔야 합니다. 특히 이 시기에 사람 문제로 돈을 잃을 수 있으니 보증이나 대출은 절대 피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재물 파도는 음력 오월에서 칠월 사이입니다. 이 시기는 여름으로 화의 기운이 강합니다. 불이 토를 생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양띠에게는 가장 좋은 재물운이 흐릅니다. 오래 묵혀뒀던 일이 풀리거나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길 수 있습니다. 부동산 관련해서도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고 투자했던 것에서 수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조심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여름은 불의 기운이 너무 강해서 욕심이 커지기 쉬운 시기입니다. 조금 벌었다고 더 큰 것을 노리다가 원금까지 날릴 수 있으니 적당한 선에서 만족하시고 욕심을 버리셔야 합니다. 세 번째 재물 파도는 음력 시월에서 십이월 사이입니다. 이 시기는 겨울로 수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수는 토를 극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양띠에게는 조금 힘든 시기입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이 시기가 내년을 준비하는 가장 중요한 타이밍입니다. 겨울은 저축의 계절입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투자나 사업 확장보다는 지금까지 벌어들인 것을 정리하고 내년을 위한 씨앗을 모아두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연말에 목돈이 나갈 일이 생길 수 있으니 미리 비상금을 준비해 두시기 바랍니다. 양띠분들께 재물운과 관련해서 두 번째 실천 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집안의 남서쪽을 정리하세요. 남서쪽은 양띠의 재물방위입니다. 이곳에 오래된 물건이나 먼지가 쌓여 있으면 재물이 막힙니다. 남서쪽 창문을 깨끗이 닫고 환기를 자주 시키시고 가능하면 노란색이나 갈색 계열의 소품을 두세요. 토의 기운을 강화시켜서 재물이 쌓이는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또 하나, 지갑에 동전이 너무 많으면 재물이 흩어집니다. 동전은 모아서 저금통에 넣으시고 지갑은 항상 정리된 상태로 유지하세요. 이제 건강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양띠는 올해 건강에 특별히 신경 쓰셔야 합니다. 음양오행으로 보면 양띠는 토에 속하는데 올해는 화의 기운이 강한 해라서 열이 많이 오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몸에 열이 차서 염증이 생기기 쉬운 해입니다. 특히 소화기 계통과 관절 건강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악화될 수 있고 무릎이나 허리에 통증이 올 수 있습니다. 건강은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프고 나서 병원 가는 것보다 미리 관리하는 게 백 배 낫습니다. 양띠분들께 건강과 관련해서 세 번째 실천 팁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드세요. 찬물은 위에 부담을 주고 뜨거운 물은 식도를 자극합니다. 미지근한 물이 가장 좋습니다. 둘째, 저녁 칠 시 이후에는 가능하면 음식을 드시지 마세요. 늦은 저녁 식사는 소화기에 무리를 주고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셋째, 하루 삼십 분 걷기를 실천하세요. 격렬한 운동보다 꾸준한 걷기가 양띠에게는 더 좋습니다. 무엇보다 올해 스트레스성 질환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두통이나 불면증이 생길 수 있고 혈압이나 혈당이 오를 수 있습니다.
병원 검진은 미루지 마시고 정기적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풍수적으로 보면 양띠의 건강 방위는 동쪽입니다. 동쪽은 목의 기운이 있는 방향으로 생명력을 상징합니다. 침실이나 거실의 동쪽에 화분을 두시면 건강운이 올라갑니다. 특히 공기정화 식물인 산세베리아나 스파티필름을 두시면 좋습니다. 단 선인장이나 가시가 있는 식물은 피하세요. 날카로운 기운이 건강을 해칩니다. 건강과 관련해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올해 양띠는 마음의 건강도 챙기셔야 합니다. 몸의 병은 약으로 고칠 수 있지만 마음의 병은 약으로 고칠 수 없습니다. 양띠는 원래 속을 드러내지 않는 성격입니다. 힘들어도 혼자 삭이고 아파도 괜찮은 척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쌓인 감정이 나중에는 몸으로 터져 나옵니다. 울화병이라는 게 바로 그겁니다. 양띠분들, 올해는 억지로 참지 마세요. 힘들면 힘들다고 말하시고 슬프면 우셔도 됩니다. 울음은 감정을 배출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오십오 년생 어르신들은 평생 가족을 위해 희생하시면서 살아오셨습니다. 이제는 당신 자신을 위해 사셔도 됩니다. 자식들 눈치 보지 마시고 하고 싶은 거 하시고 먹고 싶은 거 드세요. 그게 복입니다. 이제 귀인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양띠에게 올해 가장 큰 도움을 주는 띠는 토끼띠와 돼지띠입니다. 토끼띠는 양띠와 삼합을 이루는 띠로 서로 기운이 잘 맞습니다. 토끼띠 사람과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일도 술술 풀립니다. 특히 사업이나 투자 관련해서 토끼띠의 조언을 들으시면 좋습니다. 돼지띠는 양띠에게 재물을 가져다 주는 띠입니다. 돼지띠와 함께 일하거나 돼지띠의 소개로 만난 사람은 대부분 좋은 인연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조심해야 할 띠는 소띠와 개띠입니다. 소띠는 양띠와 상충하는 띠입니다. 소띠와 함께 있으면 이유 없이 답답하고 자꾸 부딪힙니다. 개띠는 양띠를 향하는 띠로 함께 있으면 에너지가 빠집니다. 물론 모든 소띠와 개띠가 나쁜 건 아닙니다. 사람마다 타고난 사주가 다르기 때문에 띠만으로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만났을 때 불편한 느낌이 든다면 무리해서 가까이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양띠의 귀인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이미 당신 주변에 있는 사람 중에 있습니다. 십 년 넘게 연락하지 않았던 친구, 오래전에 도움을 줬던 후배, 어렸을 때 놀던 동네 친구. 올해는 이런 오래된 인연을 다시 만나보세요. 에스엔에스로 안부를 묻거나 전화 한 통 해보세요. 그 안에 당신의 귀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귀인운과 관련해서 네 번째 실천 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주변 사람들에게 먼저 인사하세요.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이웃에게, 단골 가게 주인에게, 경비 아저씨에게 먼저 인사를 건네세요. 인사는 복을 부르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사람은 자기에게 먼저 다가온 사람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도움이 필요할 때 그 사람들이 손을 내밉니다. 작은 인사 하나가 큰 인연을 만듭니다. 또 하나, 올해는 베풀기를 실천하세요. 양띠는 원래 베푸는 걸 좋아하는 띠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는 억지로 베풀었습니다. 남이 부탁해서 거절하기 미안해서 베풀었습니다. 올해는 다릅니다. 내가 진짜 돕고 싶은 사람에게만 베푸세요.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것일 필요 없습니다. 혼자 사는 이웃 어르신께, 반찬 한 그릇, 힘들어하는 친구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진심으로 베푼 것은 반드시 돌아옵니다. 양띠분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미 절반은 성공하신 겁니다. 이제 남은 절반은 실천입니다. 아는 것만으로는 운이 바뀌지 않습니다. 실천해야 바뀝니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다섯 번째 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밤 자기 전에 거울을 보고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소중한 사람이다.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다. 나는 행복할 자격이 있다. 이 세 문장을 크게 소리내서 말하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쑥스러울 겁니다. 하지만 계속하다 보면 정말로 그렇게 됩니다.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좋은 말을 하면 좋은 기운이 모입니다. 올해 양띠가 가장 조심해야 할 달은 음력 유월과 십이월입니다.
이 두 달은 충이 드는 달로 모든 일이 꼬일 수 있습니다. 새로운 계약이나 중요한 결정은 이 시기를 피하시고 건강도 더 신경 쓰셔야 합니다. 반대로 가장 좋은 달은 음력 삼월과 구월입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시작을 하기 좋고 하던 일도 잘 풀립니다. 양띠분들 잊지 마세요. 당신은 지금까지 너무 많이 참았고 너무 많이 베풀었고 너무 많이 양보했습니다. 이제는 당신이 받을 차례입니다. 받는 것이 익숙하지 않아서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받아야 다시 줄 수 있습니다. 빈 그릇에서는 아무것도 나올 수 없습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에 이렇게 한 줄만 남겨주세요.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나의 선택은 더 좋은 길로 이어진다. 나는 나를 위한 선택을 한다. 이 한 줄을 남기는 순간 당신의 다짐이 우주에 전달됩니다. 다짐은 혼자 하는 것보다 밖으로 표현할 때 힘이 생깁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다른 양띠분들에게도 용기가 됩니다. 양띠분들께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를 남기고 싶습니다. 어느 마을에 양 한 마리가 살았습니다. 착한 양은 늑대가 와도 피하지 않고 여우가 속여도 화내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양을 착하다고 칭찬했지만 양의 털은 점점 벗겨지고 몸은 점점 야위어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양이 처음으로 안 되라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늑대와 여우가 물러갔고 양의 털이 다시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거절은 냉정함이 아니라 자기를 지키는 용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양띠 여러분, 이제는 안 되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를 내세요. 그 용기가 당신의 운을 바꿉니다. 양띠 구독자님들, 당신은 충분히 잘하고 있고 행복해질 운명입니다. 이제 당신에게 황금빛 행운길이 펼쳐집니다. 오늘도 황금 행운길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구독자님의 이천이십육 년이 행운으로 가득 채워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